17년 동안 감금되었던 6남매의 목숨 건 탈출. 28살 박수진은 평생 단 한 번도 문을 부숴본 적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20년 동안 자신을 가둔 그 문을 발로 차고 있었습니다. 일곱 번째 발차기, 자물쇠가 부서졌습니다.
지윤아, 30분밖에 없어. 엄마 아빠가 곧 돌아와.
동생 지훈은 떨리는 손으로 창문을 열었습니다.
언니 2층이 너무 높아 뛰어내리면.
그때 상자 속에서 꺼낸 오래된 휴대폰. 배터리는 겨우 8%. 112를 눌렀습니다. 신호가 잡히지 않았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째 연결됐습니다.
네, 112입니다.
저희를 도와주세요.
그 순간 계단 아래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.
지윤아, 차 소리야.
빨리 와주세요. 부모님이 지금 돌아오고 있어요.
주소를 말씀해 주세요. 진정하시고.
지훈의 손에서 휴대폰이 떨어졌습니다. 배터리 0%, 화면이 꺼졌습니다.
안 돼, 안 돼.
그리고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
얘들아? 왜 이렇게 조용해?
과연 지훈과 다섯 남매는 이 집을 나갈 수 있을까요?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아래쪽 제목을 클릭해 주세요.